매번 현장에 있고 스튜디오에도 들어가 봤습니다만은 그 순간은 제 평생 잊을 수가 없어요.
음.
저는 진짜 감전된 느낌이었어요.
아, 예.
그걸 우리 후보한테 저렇게 질문을 하는데 제가 사람이냐 싶더라고.
그렇죠. 음.
그러면서 감전된 느낌의 그 충격인데 밤 10시에 토론회가 끝나고도 언론에서 저기 처음에는 이게 이 핵폭탄인지 그렇게 감들이 없었어요. 이제 뭐가 뭐 저 아까 얘기한 게 뭐야 뭐 이런 정도였는데 이건 이준석의 정치 생명에까지 영향을 미칠 핵폭탄이 터졌다.
아, 아하. 아하, 아하. 음.
내가 그 인터뷰를 10시 40분에 했다고.
예.
이게 이제 일파만파 확산이 돼서 다음날 대폭발을 한 겁니다.
그렇죠. 예, 예.
근데 현장에서 내가 세 번을 봤을 때 나는 그걸 예견했어요.
아.
1차 토론 끝나고 저 이준석 좀 위험하다.
토론회 마치고 나서 어허.
근데 그때 얼굴이 시뻘개서요. 이렇게 약간의 굴욕감도 못 참아요.
그러니까 감정 컨트롤이 안.
그래가지고 두 번째, 세 번째 위험하다.